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은 최고의 리더십을 가진 주장으로 그가 경기에서 뛰지 않아도 팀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컸습니다. 이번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결장했지만 그의 빈자리는 여전히 큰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 그동안 어려움을 겪던 베르너가 전반 시작한 지 단 4분 만에 멋진 골을 만들어내며 큰 반전을 일으켰습니다. 베르너는 이 골로 맨체스터 시티의 과르디올라 감독의 계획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경기 전 기존의 2군 자원들을 활용해 체력을 비축할 계획을 세웠지만 베르너의 선제골로 인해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후반에는 주전 선수들을 대거 기용해야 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자신의 계획이 무너진 것에 대해 실망감을 드러냈고 결국 후반에 승부를 뒤집기 위해 전력을 다할 수밖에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날 골을 넣은 베르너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언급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모두가 자신을 실패한 선수로 비난할 때 유일하게 자신을 믿어준 선수가 손흥민이었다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고 밝혔습니다. 베르너는 손흥민을 가리켜 자신에게 롤모델이자 스승과 같은 존재라고 설명하며 손흥민의 조언이 자신의 경기력에 큰 영향을 미쳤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토트넘은 잉글랜드 풋볼 리그컵 4라운드에서 맨체스터 시티와 원정 경기를 치렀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베르너, 솔랑케, 존슨을 삼각 공격진으로 기용했습니다. 반면 과르디올라 감독은 메카티, 오라일리, 비뉴, 누네스, 필 포든 등 주전과 후보 자원을 혼합하여 1.5군에 가까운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부재가 토트넘에게 치명적일 수 있다고 예상했으나 토트넘은 경기 초반부터 의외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전반 4분, 로메로가 후방에서 공을 받았고 그가 공을 넘기자 아츠와 그레이가 맨시티 전방으로 과감하게 패스를 시도했습니다. 이후 공을 받은 클루셉스키는 빠른 속도로 우측 전방을 돌파했고 손을 들며 공을 요청하던 솔랑케를 지나쳐 긴 cutback 패스로 공을 베르너에게 전달했습니다. 골대 앞에서 공을 받은 베르너는 즉시 오른발로 마무리하며 득점을 성공시켰고 토트넘은 선제골로 기세를 올렸습니다. 클루셉스키의 패스는 마치 손흥민과 연습해온 루트를 재현한 것처럼 정확하게 이루어졌고 전문가들은 클루셉스키가 손흥민과 늘 연습해온 티키타카를 통해 베르너의 위치를 예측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후반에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좌측 풀백으로 나선 반더베이크가 의료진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결국 부상으로 인해 경기를 계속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반더베이크는 입단 이후 지속적으로 햄스트링 부상에 시달렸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높은 활동성을 요구하는 전술로 인해 많은 부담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이 토트넘 수비수들을 지나치게 소모시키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토트넘은 베르너의 선제골을 발판으로 경기를 더 강하게 밀어붙였고 전반 25분에는 손흥민을 롤모델로 따르는 사르가 추가골을 성공시키며 2대 0으로 앞서갔습니다. 클루셉스키가 맨시티 진영 우측에서 공을 받은 후 중앙에 있던 사르에게 패스를 내줬고 사르는 곧바로 중거리 슛을 시도해 맨시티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 골로 토트넘은 두 골 차 리드를 확정지었으나 후반에는 또 다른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선수 2명을 교체 투입하며 반격에 나섰습니다. 코바치치와 그바르디올이 투입되었고 이와 함께 토트넘도 사르 대신 이브 비수마를 기용했습니다. 그러나 후반 23분 베르너가 또다시 허벅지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졌고 결국 마이키 무어와 히샬리송이 투입되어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히샬리송은 37분 맨시티의 수비 실수로 골키퍼와 1대1 상황을 맞이했으나 슈팅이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며 추가 득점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토트넘은 결국 경기 종료까지 한 골 차 리드를 지켜내며 리그컵 우승 가능성이 높은 컵 대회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경기 종료 후 베르너는 손흥민이 자신에게 보내준 조언이 마치 마법과도 같았다며 손흥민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모두가 자신을 비난할 때 유일하게 자신을 응원해준 선수라며 경기 전 손흥민이 자신의 슈팅 자세와 태도를 세심히 조언해준 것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늘 베르너에게 급하게 공을 찰 때 너무 힘이 들어간다며 슈팅에 더 집중하라는 조언을 해주었고 이를 통해 베르너는 이날 골을 편안하게 성공시킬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베르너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자신의 영웅이며 스승이라며 경기가 끝나자마자 자신에게 달려와 안아준 손흥민에게 큰 감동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의 조언이 마법과도 같았다고 말하는 베르너의 발언은 영국 현지에서도 감동적인 장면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경기 운영에 대해 전문가들과 팬들의 비판은 거세졌습니다.
감독의 고집스러운 전술이 토트넘 선수들을 지치게 하고 부상 위험에 노출시키고 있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흥민 또한 부상에서 복귀를 앞둔 상태에서 다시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만큼 팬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자신의 고집을 꺾고 선수들의 건강을 고려한 전술을 펼쳐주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드디어 맨체스터 시티의 유니폼을 입고 에티하드 스타디움에 깜짝 등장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약 5만 명의 맨시티 팬들은 손흥민의 입단에 눈물을 흘리며 그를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과의 계약 만료를 앞두고 32세라는 축구 인생에서 중요한 시점에 새로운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최근 손흥민은 부상과 경기력 저하로 인해 토트넘에서 연이어 결장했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과의 재계약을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팀의 중요한 선수였지만 구단은 그와의 재계약보다 다른 가능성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경기에서도 토트넘의 패배가 잇따랐고 손흥민의 부재가 느껴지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장기 계약보다는 새로운 선수로의 전환을 시도하려는 의지를 보였고, 결국 손흥민은 그동안 쌓아온 팀과 작별을 결정했습니다. 많은 구단이 손흥민을 영입하고자 했지만 맨체스터 시티의 만수르 회장이 그에게 제안한 계약은 파격적이었습니다. 손흥민이 맨시티의 일원으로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뛰는 모습을 보게 된 팬들의 감정은 남달랐습니다. 그는 예전부터 맨시티를 상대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맨시티의 천적이라는 별명을 얻었기에 팬들에게는 아이러니하면서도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 이번 계약으로 손흥민은 맨시티와 2029년까지 함께할 예정이며 그의 경험과 기술이 맨시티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어 줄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맨시티의 감독 펩 과르디올라는 손흥민의 합류에 대한 기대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맨시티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어줄 것으로 믿고 있으며 특히 팀의 부족한 공격의 다양성을 강화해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이에 대해 새로운 팀에서 최선을 다해 팬들에게 보답하겠다는 소감을 밝혔고, 팬들은 그가 토트넘에서 쌓아온 명성을 맨시티에서도 이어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